대한민국 영화계의 자랑스러운 얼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영화인들의 든든한 버팀목인 안성기와 박중훈을 비롯해 오랜만에 만나는 박해일과 정재영, 유승호, 그리고 아름다운 두 여배우죠. 수애와 한예슬의 모습도 보였는데요.
합법적인 다운로드를 통해서 영화를 보자라는 취지의 굿다운로더 캠페인 광고를 찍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올바른 다운로드로 영화를 즐기자는 굿 다운로더 캠페인. 광고 촬영을 위해 모인 배우들. 안성기, 박중훈은 캠페인의 공동위원장을 맡으며 좋은 일에 앞장섰고요. 광고에 출연한 스타들 모두 한국 영화와 문화 발전을 위해 출연료를 받지 않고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광고뿐 아니라 다양한 경로를 통해 대중에게 굿 다운로더 캠페인의 취지를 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성기,
박중훈입니다. 예, 우리 한국 영화를 사랑해주시고 지원해주시는 길은요, 우선 극장에서 영화를 봐주시는 길이고요. 부득이하게 놓치신 분은
굿 다운로더가 돼서 영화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은 표현할수록 커집니다. 굿다운로더로 영화 사랑을 표현해주세요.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많은 네티즌 여러분, 굿 다운로드로 또 한국 영화를 참되게 즐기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은 표현할수록 커집니다. 굿 다운로드로 영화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주세요.
네, 이번 광고는 6월 말부터 극장과 케이블 TV, 온라인을 통해 공개될 예정인데요. 올바른 다운로드로 대한민국 영화가 더욱 발전하길 기대하겠습니다.